주차는 벙커 주차장 2대, 주택 옆면으로 추가 주차 가능합니다. 몇 개의 계단을 오르면 시원하게 트인 조망과 넓은 잔디마당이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자연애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곳은 건축주가 실거주를 목적으로 설계부터 시공까지 직접 참여하고 건축한 직영주택으로 도로 접근성, 조망권, 편리한 인프라를 모두 갖춘 보기 드문 양평주택입니다. 가장 춥다는 중부 1지역을 기준으로 단열 시공해서 따뜻한 주택이며 상수도와 오수관로를 사용하고 전기는 지중화되어 있습니다. 도로 지분 15.8평을 포함 토지 203.7평, 계획관리지역이며 벙커 주차장 13.7평 포함 건물 70.2평으로 내진 설계가 되어 있는 목조주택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화이트 톤의 깔끔한 현관이며 유리 뒤쪽으로 조그만 창고가 있는데요. 캠핑 용품과 골프 가방을 보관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 주택의 오른쪽인데요. 지붕의 모양을 그대로 살린 첫 번째 방입니다. 층고가 높아서 공간감이 있으며 간접등과 매립등 시공으로 훨씬 더 넓어 보이기도 합니다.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방 앞쪽은 보일러실 겸 작은 창고로 사용 중인 공간이 있는데요. 열 회수 장치가 시공되어 있어서 미세먼지를 비롯한 24시간 환기 장치로 쾌적한 주택 생활이 가능합니다. 유럽 젠더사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곳이 현관 앞쪽 세면대와 욕실이 구분되어 있는 분리형 욕실입니다.
본 주택은 1층 면적 35.02평, 방 하나, 욕실, 주방, 거실, 다용도실, 썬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 왼쪽 복도를 지나면 블랙으로 모던하게 꾸민 주방이 나오는데요. 계단 밑 공간에 수납장을 넣었습니다. 조리를 할 수 있는 주방 안쪽 공간은 전기레인지와 파세코 후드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싱크대에는 식기세척기와 전기 오븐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시야가 트여 있는 다이닝 공간에는 4인용 식탁이 들어가 있고요. 창호는 독일식 시스템 단창, 3중 로이 유리, 바닥은 포세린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중정 공간을 지나면 거실이 나오는데요. 한쪽 벽면을 커다란 통창을 시공해 웅장함과 시원한 개방감이 드는 공간입니다. 천정에는 실링팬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중정 공간에 폴딩 도어를 시공하셔서 또 하나의 공간을 만드셨는데요. 프레임이 없는 글라스 폴딩 도어를 시공해서 훨씬 넓고 깔끔해 보입니다. 2층 계단실은 강화 유리 난간을 시공하셨고 계단 폭도 1m 50 정도로 꽤 넓은 공간입니다. 2층은 20.76평으로 방 둘, 욕실 하나, 가족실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시스템 에어컨 2대 설치되어 있고 벽면과 천정은 친환경 페인트를 사용했습니다. 주택의 두 번째 방입니다. 지붕 모양을 그대로 살린 천정은 천창이 있고 실링팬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모든 공간은 답답하지 않고 시원한 개방감이 느껴집니다.
가족실을 지나면 이곳이 이제 2층 욕실인데요. 이곳도 천창이 있어서 자연 채광을 느낄 수 있으며 건식 세면대를 기준으로 세탁실과 화장실 그리고 샤워 공간이 나뉘어져 있는 구조입니다. 2층 욕실 앞 벽면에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세 번째 방입니다. 기역자 창으로 시원스럽게 탁 트인 뷰가 정말 멋진 방인데요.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고 또 지붕 모양을 그대로 살려 층고가 높아 공간감이 좋으며 실링팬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2차선 도로 1분, 남양평 IC 차량 5분 거리로 도로 접근성이 아주 좋으며 2022년 10월에 사용 승인이 난 신축급 주택으로 탁 트인 뷰가 정말 매력적인 양평주택입니다. 주택 정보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로 지분 15.8평 포함 토지 203.7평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벙커 주차장 13.7평 포함 건물 70.2평으로 내진 설계가 되어 있으며 2022년 10월 사용 승인이 난 목조주택입니다. 상수도 오수관로를 사용하며 전기 지중화되어 있고 난방은 LPG 보일러 이용합니다. 방향은 거실창 기준 남동향이며 방 셋, 욕실 2개 구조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4대, 실링팬 4대 설치되어 있으며 젠더사 제품의 열회수 환기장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매매가 11억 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